24 hours a day, 7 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NN.
SBA 융자 최강 뱅크아시아나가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nn 정오뉴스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을 맞아 KCS 플러싱 경로회관에서 300여 명의 한인과 중국계 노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다양한 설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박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을 맞아 지난 3일 뉴욕 한인봉사센터 KCS 플러싱 경로회관에서 설잔치를 열었습니다. 300여 명의 한인 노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미술과 음악 공연 등이 열려 설의 분위기가 물씬 풍겼습니다. KCS와 맥도날드가 공동으로 주최한 이날 행사에서는 다양한 공연과 선물 증정도 이어졌습니다.
어르신들께 장수무병하시고 가내 평안하시기를 이렇게 염원하겠습니다.
유명 한인 드럼 연주가인 박봉구 씨의 신명나는 설장구 공연이 펼쳐져 자리에 함께한 한인 노인들에게 박수갈채를 받았고 KCS 음악반, 무용반의 사물놀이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맥도날드에서는 골프공과 티셔츠 등 다양한 선물을 전달했으며 민주평통에서는 300여 명의 노인에게 무료 떡국을 제공했습니다. 설 행사에 참가한 한인과 중국계 어르신들은 흥겨운 설 행사에 즐거워하며 이번 행사를 준비해준 뉴욕 한인봉사센터 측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노인네들 이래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설날 행사는 한인과 중국계 노인들이 함께 어우러져 아시아의 전통 명절인 설을 함께 보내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knn 뉴스 박진호입니다.
뉴욕시장실 커뮤니티 국장이 현재 추진 중인 맨하튼 32가 한국식 노천공원 조형물 건립 프로젝트를 적극 지원할 뜻을 밝혔습니다. 김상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즐리 파르비지 뉴욕시장실 커뮤니티 국장이 3일 설날을 맞아 맨해튼 한인회 임직원들과 만나 한인사회의 새해 인사말을 전달하고 현재 맨해튼 한인회가 뉴욕 한인 경제인 협회 및 뉴욕 한인 직능단체와 함께 추진 중인 맨해튼 한인타운의 노천공원 조형물 건립 프로젝트를 시장실 차원에서 적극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 think it's wonderful. New York City, from the mayor's office, we celebrate every community, and it's not just about a celebration of community, it goes a little deeper. We want people to know about our communities. We want people to have pride in their own communities, and anything that helps New York City and is good for business, and something like this is great for business. When you brand it, hopefully people will come, they'll enjoy the restaurants, they'll spend money, and selfishly, that's more tax revenue for the city. So I think everyone's very happy with it. This administration is a great supporter of small businesses. The Korean community is incredibly entrepreneurial, is of course known very much for the running of small businesses, and anything that can, again, attract people to this area is fantastic. And through celebration, actually, of the culture and arts.
파르비지 국장은 한국시 노천공원 조형물 건립 프로젝트는 코리아타운을 지역 관광명소로 발전시켜 뉴욕시 관광사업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건립 부지가 개인 사유지인 탓에 시 정부의 공적 자금을 투입하기는 힘들겠지만 외부 투자 자금을 유치할 수 있는 방안을 찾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32가의 우리 염원인 우리 32가를 상징적으로 뉴욕시에서 관광 명소로 만들기 위한 그 조형물 사업에 대해서 뉴욕시가 이 프로젝트가 빨리 진행될 수 있는 모든 그 시 정부상의 절차와 또 여기에 필요한 예산에 있어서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에 대한 얘기가 있었습니다.
맨해튼 32가 우리은행 빌딩 앞에 한국 전통 조형물과 한국을 알리는 영상을 상영하는 LED 전광판을 설치하는 이번 프로젝트는 현재 디자인 최종 선정 작업 중으로 한국의 한식재단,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해외문화홍보원, 서울 서초구청 등과 후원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knn 뉴스 김상수입니다.
뉴저지 서로돕기 센터가 오는 8일 저소득층을 위해 연방정부와 주정부에서 지원하는 건강보험제도인 뉴저지 패밀리케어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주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8일 뉴저지 서로돕기 센터가 저소득층 가정을 위한 건강보험 제도인 뉴저지 패밀리케어의 설명회 시간을 갖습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 뉴저지 서로돕기 센터가 3일 기자회견을 열고 한인사회의 적극적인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뉴저지 패밀리케어는 뉴저지 주정부가 직접 운영과 관리를 맡는 저소득층에게 반가운 건강보험 제도입니다. 뉴저지 패밀리케어의 자격 조건은 뉴저지 거주자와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 어린이, 부모, 그리고 영주권 취득 후 5년 이상이 된 보호자로서 가입 전 3개월간 가입한 보험이 없어야 하며 가족 구성원에 따른 소득이 일정 범위 안에 있어야 합니다. 가입자는 내과, 소아과 등의 진료를 포함한 예방주사와 기본적인 치과 진료, 응급진료와 앰뷸런스 등 종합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 대상자에 따라 혜택의 범위와 종류가 다를 수 있고 가입 대상 조건에도 예외가 있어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뉴저지 정부에서 제공하는 패밀리 케어에 누가 해당이 되는지 또 어떤 혜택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들으시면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많이 오셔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가입 대상자 중 75%만 가입되어 있어 가입 자격을 갖추고 있는 25%의 가입 대상자가 패밀리케어에 대한 정보가 없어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서로돕기 센터의 뉴저지 패밀리케어 보험 설명회는 오는 8일 오후 8시 버겐 블러바드에 위치한 서로돕기 센터에서 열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201-638-2052로 연락하면 됩니다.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무슬림 형제단을 비롯한 이집트 반정부 세력이 정부와 정치적 협상에 본격 돌입함에 따라 시위 동력은 급속도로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호스니 무바라크 대통령이 사태의 주도권을 회복할 시간을 벌게 됐다는 지적이 나온다고 영국 일간 데일리그래프가 6일 보도했습니다. 오바마 슐레이만 대통령이 이끄는 이집트 정부 측은 6일 반정부 시위대의 한 축을 이루고 있는 무슬림 형제단과 권력 이양 협상을 시작하고 정치범 석방 등 일련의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타협안에는 또 언론자유 보장과 비상계엄 해제, 개헌위원회 구성 등이 포함됐습니다. 개헌안에는 오는 9월 예정된 대선을 자유, 공정선거로 치를 수 있게 담보하는 내용 등을 담기로 했습니다. 슐레이만 부통령은 민주주의는 단계적으로 이행될 것이라며 평화적인 이양 단계 그리고 문민 통치가 있기를 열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부안은 치안 상황 개선을 전제로 한 것인데다 곳곳에 내용상 모호한 부분이 적지 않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7일 오전 8시 5분께 규슈 남쪽의 가고시마현 사쿠라지마 미나이봉에서 폭발적 분화가 일어났습니다. 약 1시간 후인 오전 9시 16분께도 한 번 더 폭발했습니다. 미나이봉이 폭발적 분화를 일으킨 것은 2009년 10월 3일 이후 16개월 만입니다. 사쿠라지마는 지난달 27일부터 9차례 폭발적 분화를 일으킨 기리시마산 신모에와 마찬가지로 가고시마현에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사쿠라지마의 분화 경계 수준을 입산 규제에 해당하는 레벨 3로 유지했습니다. 사쿠라지마에서는 지난해 폭발적 분화가 896회나 일어나 사상 최다 횟수를 기록했지만 모두 미나이봉에서 동쪽으로 약 500m 거리에 있는 쇼와에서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쇼와 분화구는 올해 들어서도 약 100차례 분화했습니다. 스텔스 기능을 갖춘 미국의 차세대 무인 폭격기가 지난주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미국 해군은 지난 5일 미국 노스롭 그루만사가 제조한 차세대 스텔스 무인 폭격기 X-47B가 캘리포니아 에드워드 공군기지에서 시험 비행을 마쳤다고 발표했습니다. X-47B는 에드워드 공군기지를 이륙해 고도 1,500m 상공을 약 29분간 비행한 뒤 안전하게 기지로 귀환했습니다. X-47B는 날개와 동체가 하나로 연결된 모양이며 B-21 스텔스 전폭기와 외형이 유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차세대 스텔스 무인 폭격기는 길이 11.6m, 날개 길이 18.9m에 해당합니다. X-47B는 12km 이상의 고도를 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됐으며 최고 속도 시속 800km로 최대 3,900km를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민 신청서가 크게 늘고 있으나 승인은 늘고 거부율은 줄어 전체적으로 수속이 빨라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1 회계연도 1분기 동안 각종 이민 신청 서류와 접수와 승인이 지난해 회계연도와 같은 기간보다 증가했습니다. 반면 신청 서류 거부와 계류 건수는 오히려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민서비스국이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11 회계연도 1분기 동안 각종 이민 신청 서류의 접수가 전년 같은 기간보다 21% 증가했습니다.
이집트 정부는 자국 정치 상황과 관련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발언에 불쾌감을 느꼈다며 유엔에 불만을 제기했다고 4일 밝혔습니다. 마게드 압델라지즈 유엔 주재 이집트 대사는 이날 호스니 무바라크 대통령에게 즉각적인 권력 이양을 촉구한 반 총장의 발언은 한쪽 면만을 본 것이라면서 비제이 남비아르 유엔 사무총장 비서실장에게 이미 두 차례 이의를 제기했으며 반 총장이 복귀하는 대로 직접 만나 이집트 정부의 입장을 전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엔 주재 이집트 대표부의 니할 사드 대변인도 반 총장이 공석에서 이집트 정부를 비판하고 변화를 촉구한 데 대해 이집트는 불쾌감을 느끼고 있다며 반 총장의 발언은 이집트를 비난하는 다른 어떤 회원국들의 발언보다도 수위가 높았던 것으로 간주된다고 비판했습니다. 공화당이 장악 중인 미국 하원은 개인의 사생활을 과도하게 침해할 수 있다는 비판을 받아온 애국법의 대테러 관련 핵심 조항의 시효를 연장키로 방침을 정하고 구체적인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하원은 일단 2001년 9.11 테러 직후 제정된 한시법안 애국법의 3개 조항의 시한이 이달 말로 다가옴에 따라 이 법률은 오는 12월 8일까지 연장하는 내용의 법안을 내주 중 표결 처리할 방침이라고 뉴욕타임스가 5일 보도했습니다. 하원이 애국법을 일단 12월 8일까지 연장하는 법안을 표결 처리키로 한 것은 하원 법사위를 중심으로 충분한 시간을 갖고 공청회를 열어 애국법의 연장 시기를 정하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애국법이 연장될 경우 미 수사당국은 휴대전화를 자꾸 바꾸며 이동하는 테러 용의자들에 대해 법원에서 각 전화번호별로 영장을 새로 발부받지 않고도 감청을 계속할 수 있게 됩니다. 월마트의 뉴욕시 진출을 반대하는 기자회견 및 시위가 지역 소상인과 정치인, 노조, 시민단체 회원 등 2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3일 뉴욕시청 앞에서 열렸습니다. 한인단체로는 유일하게 뉴욕 한인 소기업센터가 참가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월마트 뉴욕시 진출에 관한 공청회가 예정된 이날 월마트는 지역 소상인을 몰아내고 일자리를 없앤다며 적극적인 반대 의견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에이단 퀸 시의장과 스캇 스트링거 맨하탄 borough장도 이날 기자회견에 참가를 거부한 월마트 경영자들을 겨냥해 왜 시민들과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느냐고 맹비난해 월마트의 뉴욕 진출이 쉽지 않을 것임을 나타냈습니다. 김성서 소기업센터 소장은 월마트가 최근 미셸 마시 오바마를 내세워 값싼 청과식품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다며 한인 청과업주들도 적극적인 반대운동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뉴저지 뉴악 리버티 국제공항의 미 국내선 항공요금이 다른 공항들과 비교할 때 가장 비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교통국 운동소회실이 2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뉴욕 공항은 지난해 3분기 국내선 항공요금 조사 결과 평균 469달러를 기록해 미국 주요 100대 공항 중에서 1위에 올랐습니다. 항공요금은 왕복과 편도요금 모두 포함해 또 뉴욕시를 대표하는 존 F 케네디 국제공항은 359달러로 집계돼 33위에 랭크됐고 라가디아 공항은 317달러로 65위에 머물렀습니다.
폭설에 이어 도로 곳곳에 난 팟홀들이 운전자들에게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폭설과 한파, 포근한 날씨가 반복되면서 얼었던 땅이 녹으며 여기저기 도로들이 갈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겨난 도로 틈이나 제설 작업 중에 생겨난 팟홀 위로 차들이 지나다니면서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눈비가 자주 내려 팟홀 보수 공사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운전자들은 뉴욕시 주요 고속도로에서는 팟홀을 지나다 타이어가 터지는 등 피해가 속출하고 있지만 보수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팟홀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뉴욕시에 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TVK를 연결해 미 서부 지역 동포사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고유의 명절 설을 맞아 한인타운 곳곳에서는 풍요로운 설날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훈훈한 정이 가득한 설 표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한국 고유의 명절 설날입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설을 맞는 한인들의 표정은 밝습니다. 한인타운의 한 대형 마켓에서는 설날맞이 경로잔치가 마련돼 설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1시간 전부터 500여 명의 한인 노인들은 행사를 기다리며 무료 떡국과 다양한 행사를 즐기기 위한 잔치 한마당을 즐겼습니다.
한국엔 우리가 음식을 해 먹지만 여기는 이렇게 해주니까 좋죠.
이민생활 70년 만에 처음이에요. 여기가 설이란 게 합동으로 교포끼리 모여서 얘기하는 거 정말 즐거워요. 자주 했으면 좋겠네요, 이런 거.
아시마켓에서는 11년 동안 매년 고향을 생각하며 설을 기다리는 한인 노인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행사를 마련했다며 올해는 직원들이 직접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설 음식을 준비한 만큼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하고 이제는 진짜 할머니가 너무 외롭고 움직이지를 못하는 아파트에 찾아가서 더 많은 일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젊은 어린애들, 뭐 가장, 소녀 가장들이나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매달 이렇게 어떻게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걸 찾으니까.
설맞이 경로잔치는 노래자랑과 선물 증정 등 음악과 노래를 선사하며 풍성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또 소외된 이웃들과 더불어 기쁨을 나누는 행사도 있었습니다. 새 LA 한인회의 박요한 회장은 마약에 중독된 청소년들의 자활을 돕고 비행 청소년들의 선도하는 센터를 방문해 떡국을 함께 나누며 희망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해외에 나와 있으면서 우리가 늘 이 구정 때가 이렇게 되면은 고향을 그리워하고 사실 그런데 우리는 고향을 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나눔 선교에 조금 소외된 곳을 찾아서 우리가 설날을 같이 이렇게 즐기면서 또 음식도 나누고 이렇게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새 LA 한인회는 오늘 나눔 선교회에 감사장도 전달하며 40여 명의 청소년들에게 설 음식을 제공했습니다.
이렇게 한인회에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방문을 하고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식사를 제공하고 함께 놀아줄 수 있는 그 의미가 우리 아이들한테는 아주 큰 의미가 될 수 있고 또 큰 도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새해고 정말 새로운 희망하고 소망 같은 게 많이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이 밖에도 각 학교에서는 교사들과 학생들이 한복을 입고 전통놀이를 즐기며 한국 문화의 이해를 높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TVK 뉴스 김나리입니다.
이어서 오늘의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현재 날씨 화창합니다. 현재 기온과 체감온도 32도, 섭씨 0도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맑다가 저녁부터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42도, 섭씨 영상 5도, 밤 최저기온 34도, 섭씨 영상 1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계속해서 지역 뉴스 브리핑 이어집니다. 먼저 중앙일보입니다. 뉴욕시 교통국이 폭설로 일시 해지됐던 요일별 주차 제한 규정을 7일부터 다시 적용합니다. 거리 청소를 위한 요일별 주차 제한 규정은 지난달 20일부터 시행이 중단됐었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눈을 치우지 않고 방치해뒀던 차량은 청소 일정에 따라 다른 곳으로 차량을 옮겨야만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빙햄턴 뉴욕 주립대 졸업생 3명이 대학 측을 상대로 학비 일부를 돌려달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자신들이 뉴저지주에 살았지만 뉴욕주 내 고교를 졸업한 만큼 거주자 학비를 적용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대학 측이 타주 거주자로 분류해 학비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욕타임스 6일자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지난달 브룬카운티 지방법원에 제기한 소송을 통해 등록금 차액 반환 소송을 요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퀸즈 써니사이드에 있는 낙원 장로교회가 5년 전 역 건물의 콘도 개발 과정에서 100만 달러의 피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회 건물의 지반이 갈라지면서 벽 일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뉴욕시 빌딩국은 교회 옆에 들어설 예정이었던 콘도의 굴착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저지 주에서 한인을 비롯한 소수계 인구가 늘어나고 있지만 이들이 정치력은 여전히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간지 레코드지는 아시안과 히스패닉 주민들이 여러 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나 정계 진출 사례는 많지 않은 편이라고 6일 일면 머릿기사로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한국일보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일면 상단에 그린베이 패커스가 제45회 NFL 슈퍼볼에서 롬바르디 트로피를 들어올렸다는 소식입니다. 패커스는 6일 텍사스주 알링턴의 카우보이 스타디움에서 열린 슈퍼볼에서 피츠버그 스틸러스를 31대 25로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하이오주의 영스타운 주립대 캠퍼스 북쪽에 인접한 학생회관에서 6일 총격 사건이 일어나 학생 1명이 죽고 다른 학생 6명을 비롯한 11명이 다쳤다고 현지 경찰이 밝혔습니다. 대학 측은 성명을 통해 경찰이 용의자들의 신원을 확인하려고 애쓰고 있다고 밝혔으며 경찰은 대학 캠퍼스에는 위협이 더 이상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방정부 차원의 이민 단속이 강화되면서 한인사회 등 이민자 사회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까지 지역경찰에서 범법 용의자에 대한 이민 신분 조사를 허용하는 법안을 상정한 주는 펜실베니아와 조지아, 미시시피, 네브라스카, 오클라호마, 사우스캐롤라이나, 애리조나, 켄터키, 버지니아주 등 10개 주 정도였지만 이후 캘리포니아와 뉴멕시코, 플로리다, 텍사스주 등 소위 애리조나식 이민 단속 법안을 상정하고 나선 주가 6일 현재 적어도 15개로 늘어나면서 위기의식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5일 오전 북한 주민 31명이 어선을 타고 연평도로 넘어왔습니다. 한국 정부 소식통은 7일 황해도 남포에서 출발한 것으로 추정되는 북한의 고기잡이 어선이 연평도로 넘어와 군 당국이 예인 조치했다며 어선에는 남자 11명과 여자 20명이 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지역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맨하탄 30년 전통 고기의 명가 우촌에서 1인당 27불에 무제한 고기 리필 행사를 실시합니다. 차돌박이, 흑돼지 삼겹살, 곱창구이 등 다양한 고기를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는 특별 행사로 특A급 맛있는 고기를 부담 없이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뉴욕 스태튼 아일랜드 한인학교에서 2011학년 봄학기 등록생을 모집합니다. 35년 전통의 역사를 자랑하는 스태튼 한인학교에서는 한인 2세들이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전통 문화와 언어 교육뿐 아니라 발레와 태권도, 사물놀이, 수리탐구 등의 교육도 진행합니다. 형제자매가 함께 등록하면 장학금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100% 올리브유 한국의 BBQ 치킨이 뉴저지 북부 올드타판과 포트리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프라이드와 그릴, 양념치킨과 각종 윙은 물론 런치 메뉴로 샌드위치와 샐러드도 함께하며 free delivery가 가능해 가족들과 함께 한국 고유의 정통 BBQ 치킨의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1989년부터 21년 동안 가정폭력 피해 여성들을 도와온 뉴욕 가정상담소가 26기 봉사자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오는 3월 3일부터 3월 31일까지 5주간 매주 목요일 아침 9시 30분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정폭력의 이해, 법적 대응, 아동학대, 피해자 보상제도 등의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교육을 진행합니다. 오늘의 추천 도서 공부는 내 인생에 대한 예의다입니다. SAT와 ACT 만점, 아이비리그 9개 대학을 동시에 합격하고 전미 최고 고교생을 뽑는 웬디스 High School Heisman Award에서 아시아인 중에서는 최초로 수상하는 등 화려한 프로필을 자랑하는 이형진 씨가 자신의 공부 철학과 공부법을 풀어낸 에세이입니다. 공부하는 방법이 아닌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 접근하는 새로운 스타일의 공부 에세이로 마지막 페이지를 덮는 순간 스스로 공부를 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만드는 책입니다. 또한 외우지 않아도 외워지는 연관 사고법부터 100번의 복습보다 나은 한 번의 예습 방법, 그리고 집중력을 높이는 공부법까지 놀듯이 공부하는 기술을 소개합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MKTV KNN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불어닥친 세계적인 경제 위기가 한국의 섬유 사업에는 오히려 커다란 기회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 섬유 봉제 관련 한인 동포들이 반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트라 뉴욕 무역관은 지난달 26일 맨하탄 메트로폴리탄 파빌리온 전시장에서 뉴욕 섬유 전시회를 열고 미국 내 바이어들에게 한국 섬유 제품의 우수성을 알렸습니다. 지난 7, 80년대 한국 섬유 산업은 저렴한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세계로부터 각광받아오다 90년대 들어 비싼 노동력으로 인해 원가가 높아지면서 보다 값이 싼 중국 시장의 섬유 산업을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이후 한국 제품은 우수한 품질에도 불구하고 서구 지역의 고급 브랜드들에게 고급 섬유 시장을 빼앗김과 동시에 가격면에서는 원가가 저렴한 중국 등 아시안 국가 제품들에게 밀리는 관계로 중간에 끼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샌드위치 상태가 되어왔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세계적으로 불어닥친 경제 위기가 한국 섬유 사업에는 커다란 도움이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으로 경제가 어려워질 때는 같은 품질을 지닌 낮은 가격의 제품을 구매하고자 하는 소매 심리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한국 섬유 제품들이 서구 유럽의 고급 브랜드들을 제치고 인기가 높아지고 있어 일명 역샌드위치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 섬유 제품들은 친환경, 기능성, 고급 제품 등으로 변신해 미국 시장을 겨냥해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선보이는 등 재도약을 위한 노력이 돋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코트라 측은 한미 FTA 무역협정의 발효를 앞두고 한국 제품이 중국 제품보다 품질도 월등히 좋아 이른바 역샌드위치론의 기회를 맞고 있다면서 국내 업체들이 최첨단 기능성이 가미된 제품으로 미국 현지 시장을 공략하게 될 경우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바이어들의 경우 중국보다 품질이 우수하고 일본 제품보다는 가격이 낮으며 제품 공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한국 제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경기 침체의 여파로 인한 전 세계적인 극심한 불황이 한국 섬유업계에서는 오히려 미국 진출을 강화할 수 있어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계속해서 법률 정보가 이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장석화 변호사님께서 소송을 받았을 때의 대응 방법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미국 사회는 소송이 많은 사회입니다. 우리 한인 이민 사회도 비즈니스가 확장되면서 예외가 아닌 듯 싶습니다. 소송 받으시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대응하시기 바라고, 일반적으로 소송을 받게 되면은 두 가지 서류를 받습니다. 하나는 complaint를 하는데 여기에는 소송하는 사람이 요구사항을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summons라고 하는데 이것은 소송을 받았으니까 언제까지 답변하라는 명령서입니다. 뉴욕주 거주자가 뉴욕 안에서 소장을 받게 되면 20일, 그리고 뉴욕 밖에서 받게 되면 30일 안에 답변하셔야 되고, 뉴저지 거주자가 소장을 받게 되면 35일 안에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자, 소송에 대응 안 하시면은 불리한 판결을 받을 수 있으시니까 반드시 기간 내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knn 정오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ringing you headlines from around the world. 24 hours a day, 7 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NN.